이십육 번은 계산을 해보아라는 거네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십일이죠. 이거 루트 하나로 합칠 수 있죠? 이렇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삼 곱하기 이십일은 삼 곱하기 칠이죠. 그러면 삼이 두 개 있네요. 빠져나오면 삼, 삼은 구인데 구가 빠져나오면 삼이죠. 따라서 삼 루트 칠이 정답입니다. 네, 여기서 먼저 밖에, 루트 밖에 있는 아이들 먼저 계산해 줄 수 있겠네요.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팔 곱하기 루트 육인 상황이죠. 이때 루트는 합쳐줄 수 있죠? 이렇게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삼 곱하기 육, 팔, 사십팔이죠? 여기 사십팔은 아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이, 사, 팔이고 이, 삼은 육이잖아요. 맞죠? 이, 사, 팔, 이, 삼은 육. 그러면 여기에 이가 하나, 두 개. 이는 사죠. 이 이 두 개가 밖으로 나오면 어떻게 되죠? 이 하나로 되죠. 사가 밖으로 나오면 이가 되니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삼, 이 곱하면 육이죠. 육 루트 나머지 안 나간 애들 여기 사 곱하기 삼이죠. 근데 사도 나오면 어떻게 돼요? 여기 사 빠져나오면 또 이가 되죠. 그래서 이 이랑 마이너스 육이 만나면 마이너스 십이고요. 그래도 못 빠져나온 루트 삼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칠 번 정답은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이 되네요. 이십팔 번은 루트 밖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해 볼까요? 삼, 이는 마이너스 육이죠. 마이너스 그대로 왔어요. 곱하기 루트 십오 곱하기 루트 십팔이죠. 이때 루트 루트는 루트 하나로 넣어줄 수 있죠. 이렇게요. 그러면 조금만 위로 옮길게요. 이렇게 마이너스 육 곱하기 루트 이거 삼 곱하기 오, 삼, 오, 십오고 삼, 육, 십팔이죠. 이때 삼 두 개가 곱해지면 구죠. 구가 밖으로 나오면 삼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팔 곱하기는 사라져도 돼요. 그냥 바로 루트 적을게요. 사라질 수 있고, 네, 마이너스 십팔 안, 못 빠져나오네. 오와 육이 있죠. 오, 육, 삼십. 따라서 마이너스 십팔 루트 삼십이 정답이네요. 이십구 번은 이분의 이 루트 십오 곱하기 사분의 일 루트 오인데 이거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자, 루트 밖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이죠. 곱하기 루트 십오 곱하기 루트 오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 그래서 루트는 하나로 합쳐줄 수 있죠. 그리고 십오도 오 곱하기 삼으로 적어줄 수 있죠. 하게 됐더니 오 두 개가 밖으로 빠져나오면 어떻게 돼요? 오 하나가 되죠. 그러면 얘는 이분의 오로 적어주고요. 이 오 빠져나온 오가 사라지니까 정답 뭔가요? 이분의 오 루트 삼이 정답이네요. 삼십 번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 루트 삼십이라고 적을 수 있고요. 마이너스 팔 루트 육은 분모 그냥 일 적어줄 수 있죠? 네. 먼저 얘 약분하면 루트 밖에 있는 거 먼저 약분해 볼게요. 사, 일은 사, 사, 이, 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죠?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 네. 그리고 일분의 일이니까 적지 않을게요. 그러면 분자만 적어줄까요? 오, 이, 십. 루트 삼십이 곱하기 루트 육이죠. 이 루트 루트 곱해진 거는 서로 하나로 적어줄 수 있죠. 삼십이는 사, 팔, 삼십이네요. 그리고 육은 이, 삼은 육 정도로 해줄 수 있겠네요. 어, 팔이 얘는 십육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사가 빠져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가 되죠. 사가 빠져나오면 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랑 십 만나면 어떻게 돼요? 이십이죠. 여기 십육이 빠져나오면 사가 되죠. 따라서 얘 지워주고요. 사랑 이십이 곱해지면 팔십이 됩니다. 결국 남은 거는 팔십 루트 삼이 되네요. 정답은 팔십 루트 삼. 자, 삼십일 번 루트 삼, 루트 육, 루트 팔을 곱하는 거네요. 얘 루트를 하나로 합쳐줄 수 있죠. 그리고 육은 어떻게 돼요? 삼, 이는 육이죠. 팔은요? 일단 그냥 팔은 적어 놓읍시다. 근데 이, 팔, 십육인 걸 아, 아니까 이렇게 두고 삼, 삼은 구죠? 구. 자, 구가 빠져나오면 어떻게 되죠? 구가 빠져나오면 삼이 되죠?
따라서 얘 없애고 밖에다가 삼 적어줍니다. 십육이 루트 밖에 빠져나오면 어떻게 되죠? 사가 되죠? 따라서 얘 없애고 사랑 곱하면 어떻게 돼요? 삼, 사, 십이고 루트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영 적는 게 아니고 일 적어야 해요. 루트 일은 일이죠? 삼십일 번 정답은 십이입니다. 이렇게 제곱수를 빠져나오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연습 많이 하셔야 해요. 자, 이 루트 십이, 삼분의 사 루트 삼, 육 루트 오. 이거 루트 밖에 있는 것들 먼저 계산해 볼게요. 삼, 일은 삼, 삼, 이, 육이네요. 그러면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이는 어떻게 되죠? 얘 사라지고 십육이죠? 십육의 루트 이, 루트 십이 곱하기 루트 삼, 그리고 루트 오가 있죠. 곱하기 루트 오. 이 루트들은 전부 다 지우고 하나로 만들어줄 수 있죠. 십이는 뭐 곱하기 뭐죠? 사 곱하기 삼이죠? 삼 곱하기 삼은 뭐죠? 구죠. 그러면 사, 구, 삼십육이죠? 삼십육이 빠져나오면 어떻게 되죠? 육이 되죠? 그래서 없애고 육하고 십육 곱하면 어떻게 돼요? 구십육이죠? 남아있는 거는 뭐죠? 루트 오만 있죠. 정답은 구십육 루트 오가 삼십이 번의 정답입니다. 먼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죠? 이렇게 적어두고 그리고 루트 밖에 있는 삼, 이를 만나게 하면 육이죠. 나머지 루트 이십팔, 이십일, 팔 곱해줄게요. 근데 루트는 하나로 합칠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십팔은 칠, 사, 이십팔, 사, 칠, 이십팔이죠. 이십, 이십일은 칠, 삼, 이십일이죠. 팔은 사, 이, 팔이네요. 그러면 여기 칠 두 개가 있네요. 칠, 칠, 사십구네요. 그리고 사랑 사가 있네요. 그러면 사, 사, 십육이죠. 네. 그러면 십육이 밖으로 빠져나오면 사죠. 사십구가 밖으로 빠져나오면 칠이죠. 그럼 얘네들 없애고 사랑 칠을 밖에다 적으면 사 곱하기 칠 곱하기 육 얼마예요? 백육십팔이죠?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 뭐예요? 여기 삼, 이 있죠? 루트랑 루트 육 적어주면 끝납니다. 삼십삼 번 정답은 백육십팔 루트 육입니다. 삼십사 번 루트 육십 나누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분수로 나누기 루트 오인데 루트를 하나로 합칠 수가 있네요. 약분해볼까요? 오 일은 오, 오 일은 오, 오, 이, 십. 아, 루트 일분의 십이, 즉 루트 십이죠. 근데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라고 했죠. 사가 밖으로 나오면 이가 되죠. 그래서 사를 지우고 이를 적어줍니다. 정답은 이 루트 삼이네요. 삼십오 번 마이너스 루트 오십사 나누기 이네요. 마이너스는 따로 뺍시다. 빼도 되니까 일단 신경 쓰지 말게요. 얘는 옆으로 뺄까요? 마이너스는 옆으로 뺄게요. 이 루트는 하나로 합쳐줄 수 있죠? 이렇게. 약분하면 이 일은 이, 이 이는 사, 이 칠 십사. 따라서 마이너스 그대로 적어주고 마이너스 루트 이십칠입니다. 그런데 루트 이십칠은 구, 삼, 이십칠이죠? 그리고 구가 밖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요? 구가 밖으로 나오면 삼이 되죠? 정답은 마이너스 삼 루트 삼이 됩니다. 삼십육 번은 루트 팔분의 칠 나누기 루트 팔십사는 곱하기 루트 팔십사분의 일이죠. 이거 일은 루트 일과 같죠? 그리고 루트는 하나로 합쳐줄 수 있죠? 이렇게요. 그리고 곱해지는 두 녀석도 하나로 합쳐줄 수 있죠. 해보니까 약분할 수 있죠. 칠 일은 칠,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하면은 루트 일, 팔 곱하기 십이죠. 팔 곱하기 십이. 자, 팔은 뭘로 바뀌죠? 사, 이로 바, 사, 이 조금 크게 적을게요. 팔 곱하기 십이인데 팔은 이 곱하기 사고요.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죠. 그러면 사 곱하기 사가 있네요. 십육이죠. 그리고 십육이 밖으로 나오면 어떻게 되죠? 십육이 밖으로 나오면 사가 되죠. 그러면 얘 다시 고치면 어떻게 돼요? 사분의 일 곱하기 루트, 루트 육분의 일이죠. 이거 나눌 수 있죠. 어떻게 나눌 수 있어요? 봅시다. 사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일, 루트 육분의 루트 일이죠. 루트 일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사 루트 육분의 일 이라고 적어주시면 깔끔합니다.
루트 일이 일인 거를 적절하게 활용하면 돼요. 삼십칠 번은 사 루트 백이십, 나누기는 분모로 가죠. 나누기 이 루트 이. 나누기는 여전히 분모로 가죠. 분모 루트 삼이죠. 자, 루트 밖에 있는 거 계산할 수 있으면 해주는 게 좋죠. 하면 이죠. 따라서 이로 고쳐주고요. 이 얘는 옆으로 좀 빼낼게요. 이렇게. 이러고 나면 어떻게 뭐가 좋죠? 이 아이, 이 아이가 루트가 합쳐, 합쳐질 수 있고요. 또 한 번 더 합쳐질 수 있죠. 분자 분모는 이렇게 하나로 합쳐지는 거죠. 그러면 이, 삼은 육이죠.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루트 이십이네요. 루트 이십은 뭐죠? 사, 오, 이십이죠. 근데 사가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요? 원래 이는 그대로 있고요. 사가 밖으로 나가면 이가 되죠. 그래서 사 루트 오가 정답입니다. 자, 문제 십오 루트 백이십육 나누기 해놓고 분모로 가죠. 마이너스 오 루트 칠. 또 나누기가 있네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치 해주죠. 이 루트 오. 루트 밖에 있는 거를 먼저 계산해 줄 수 있죠. 십오 마이너스 오, 이, 삼을 따로 빼서 곱해주면 계산해 볼까요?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오, 일은 오, 오, 일은 오. 마이너스랑 이만 남죠? 마이너스 이 따로 적어주고 곱하기 나머지 루트 백이십육 나누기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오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네요. 여기서 백이십육과 루트 오에 있는 루트를 씌워줄 수 있고 분자 분모의 루트도 하나로 합쳐줄 수 있죠. 그랬더니 약분할 수 있는 상태가 되네요. 어, 칠, 칠, 일은 칠, 칠, 일은 칠, 칠, 팔, 오, 십육. 따라서 십팔이 십팔 곱하기 오가 남네요. 십팔은 구 곱하기 이죠? 그러면 구가 밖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요? 삼이 되죠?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육 루트 십이죠. 정답은 마이너스 육 루트 십입니다. 삼십구 번은 여러 두 개의 계산을 해야 하는데 첫 번째 계산은 삼 루트 십이 곱하기 이 루트 십팔입니다. 일단 삼, 이를 먼저 계산할 수 있죠. 루트 밖에 있는 녀석이라서 육 루트 십이 곱하기 루트 십팔이죠. 이거 루트는 하나로 합쳐줄 수 있죠. 했더니 십이는 뭐예요? 육 곱하기 이, 육, 십이고요. 십팔은 뭐죠?
육, 삼, 십팔이죠. 따라서 육, 육, 삼십육이 되고요. 삼십육이 밖으로 나오면 육이 되죠. 따라서 삼십육에다가 안에 남아있는 이와 삼을 곱하면 육이 되죠. 그때 문제에서는 이 앞에 있는 루트 육 앞에 밖에 나와 있는 얘를 A로 하기로 했죠. 따라서 삼십구 번의 A는 삼십육입니다. 또 두 번째 계산은 사 루트 이백십육 나누기, 나누기는 분모로 가죠. 육 루트 삼. 근데 이백십육은 뭔지 삼의, 육의 세제곱인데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이백십육은 육을 세 번 곱한 거다. 뭐 어쨌든 일단 풀어볼게요. 루트 밖에 있는 거 약분해 줄 수 있죠? 이는 사, 이, 삼은 육. 따라서 삼분의 이 곱하기 루트 삼분의 루트 이백십육인데 이거 루트, 어이구, 다시 적어볼까요? 루트 삼 분의 루트 이백십육인데 이거 루트 합쳐줄 수 있죠? 이렇게. 그리고 약분하면 삼, 일은 삼, 삼, 칠, 이십일, 삼, 이는 육. 따라서 칠십이가 되죠. 칠십이는 어떻게 되죠? 뭐, 어, 삼십육 곱하기 이가 바로 떠오를 수도 있겠지만 저는 팔, 구, 칠십이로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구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겠네요. 구가 밖으로 나가면 삼이 되죠? 네. 그리고 팔은 사, 이, 팔이죠. 제곱수가 사니까 사 밖으로 나갈 수 있겠네요. 사가 밖으로 나가면 이가 되죠. 이는 더 이상 못 나가죠. 얘는 꼼짝없이 갇혀 있습니다. 그러면 약분해주고 삼, 삼 약분해주면 이는 사죠. 사 루트 이가 아까 계산의 결과인데요. 문제에서는 이 앞에 있는 아이가 b라고 합니다. 따라서 삼십구 번의 b는 사입니다. 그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은 네, 구하라는 것은 a 나누기 b의 값이죠. A가 삼십육이고 b가 사니까 삼십육 나누기 사, 사, 일은 사, 사, 구, 삼십육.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볼 수 있겠지만 정답은 구겠죠. 따라서 삼십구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